다음 1차 부등식을 풀라고 나와 있죠. 여기 5-ax가 1보다 크다. 그럼 마이너스 ax는 넘기면 마4보다 크다. X만 남기려면 마이너스 a로 나눠야 되지. 그대로 나눠. 마이너스 4를 마이너스 a로. 근데 a가 음수니까 얘는 양수지. 양수로 나눈 거니까 부등호 그대로. 아, 그럼 정답은 4번. 다음 a가 1보다 작을 때 a-1x 넘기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2. 그럼 a가 1보다 작다는 건 넘기면 a-1이 음수라는 거지. 얘가 음수. 그럼 x만 남기려면 a-1로 나눠야 되잖아. 근데 내가 음수로 나눴으니까 부등호 방향 반대로. 근데 요 분자를 마이너스 2로 한번 묶어볼게. 그럼 x가 a-1분의 마 2로 묶으면 a-1 약분되지. 아, 그럼 따라서 x는 마 2보다 작다. 다음 해 구할게. 넘기면 a 마이너스 3x 넘기면 마 4. x만 남기려면 a-3으로 나눠야 되잖아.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냅두고. 근데 얘가 해가 이렇게 나왔대. 그 말은 부등호 방향이 이렇다는 거지. 둘이 같아야 되니까. 그럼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으니까 얘는 음수구나 알 수 있어. 그럼 둘이 같으니까 얘랑 얘랑 같다는 거지. 얘는 2. 그럼 마이너스 4는 2a 마6 넘기면 2는 2a니까 a는 1. 다음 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x값이 1하고 2밖에 없대요. 전개하면 6x 마이너스 2가 a보다 작다. 6x는 a 플러스 2보다 작다. X는 6분의 a 플러스 2보다 작다. 아, 그럼 첫 번째 나 수직선 그릴 거야. 그리면 6분의 a 플러스 2보다 작다. 요 안에 자연수가 1, 2랑 2만 있어야 된대. 그럼 3은 밖에 있어야겠지. 아, 그럼 얘는 일단 2보다 크고 3보다 작다. 그 다음에 등호 확인. 얘가 만약에 2면 x가 2보다 작다지. 그럼 자연수가 1밖에 없으니까 안 되고. 그럼 만약에 얘가 3이면 3보다 작다는 1, 2 두 개지? 여기에 등호. 아, 그러면 이제 다 구했네, 범위. 그럼 전체 6 곱하면 12, a 플러스 2, 18. 아, a는 10보다 크고 16보다 작거나 같다.
다음 얘도 x 범위 구할게. 2 곱하고 6x 마이너스 2a 5x 플러스 1 넘기면 x는 2a 플러스 1보다 작다. 자연수 x의 개수가 3개래요. 수직선 먼저 그리고 자연수 x가 3개래. 1, 2, 3이라는 거지? 밖에 4. 3보다 크고 4보다 작아. 그 다음에 등호 확인. 만약에 얘가 3이면 x가 3보다 작거나 같다면 자연수 3개인 거 맞지? 근데 만약에 4면 4개니까 안 돼. 여기 등호 붙이고. 아, 그럼 a 범위 구하자. 1 빼면 이렇게? 아, 그럼 a는 1보다 크거나 같고 2분의 3보다 작다.